세라믹 플러스 야광 밤에도 반짝 존재감 만렙. 퇴근 후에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시계가 없어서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온 제품이 바로 Haofa 더블 스프링 드라이브 남성용 자동 뚜르비용 손목시계인데 정말 럭셔리하더라고요. 이 시계는 스켈레톤 디자인으로 기계식 무브먼트가 보이는 게 매력적이에요. 물증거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13.5mm 두께의 둥근 케이스가 손목에 딱 맞더라고요. 덕분에 비즈니스 자리에서 자신감 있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. Haofa 시계 덕분에 스타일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멋을 더해준 이 아이템 5점 줄게요. 제가 정말 멋진 시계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OUPINKE 브랜드 3176 남성용 럭셔리 골드 드래곤 기계식 시계인데요. 이 시계는 리얼 뚜르비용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어 고급스러움이 남다릅니다. 시계를 착용해보니 둥근 케이스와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에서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시계의 두께는 11mm로 슬림하니 손목에 착 감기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. 무브먼트 원산지도 본토라서 믿음직스럽고 디자인은 골드 드래곤으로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뽐내네요. 이런 럭셔리한 아이템 덕분에 일상이 더욱 특별해진 기분입니다. 오늘도 멋진 시간을 선사해준 이 아이템에 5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TSAR BOMBA 남성용 세라믹 자동기계식 시계입니다. 이 시계는 방수 기능에 야광 스켈레톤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요. 케이스 두께도 적당하고 tonneau 형태로 착용감이 뛰어나더라고요. 제가 직접 착용해봤는데 럭셔리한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. 그리고 러버 밴드 덕분에 편안한 착용감도 놓치지 않았답니다. 이 시계를 차고 나가니까 주변에서 눈길을 끌더라고요. 정말 멋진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오늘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네요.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